축구 결승전 경기가 있었다. 그런데 이미 우승팀은 결정된 듯 심판의 편파 판정으로 선수들이 아닌 심판이 경기를 결정짓고 말았다. 잇따른 뉴스에서도 심판의 편파 판정을 지적했고 댓글창엔 심판이 돈 먹었다는 의혹의 악플로 도배됐다. 이 일로 나의 아주 오래전 일들이 조금씩 기억나고 있었다. 작은 신문사에서 수습기자로 첫 발을 디딘 나의 잊고 싶은 과거 얘기들이다. 내가 중앙 언론사 시험에 계속 낙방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한 학교 선배가 선한 뜻으로 작은 신문사의 기자직을 소개해주면서 시작됐다. 이 신문사 경력은 내 이력서엔 적지 않는다. 작은 규모라서 이기보다는 열악한 내 기사의 수준으로 남 앞에 내놓기가 부끄러워서다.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이를 털어놓아 보려 한다. 수습 딱지를 막대고 어렵사리 기사를 올리려는데 만감이 교차됐다. 일의 강도에 비해 월급이 적어서다. 나의 이런 고충을 눈치챈 선배 기자가 보도 자료를 나에게 툭 던져주더니 여길 취재해보라는 것이다. 지역의 기관 행사 취재였다. 마땅히 취재할 곳도 없어 선배가 시키는 대로 그곳으로 서둘러 가봤다. 아침 일찍